너만을 사랑해, 너만을 기억해, 너만이 필요해. 너만의 나이기, 우리만의 약속, 그 약속을 지켜준 내 사랑. 나 어쩌면 천사와 손잡았나 봐요. 그대의 마음이 날마다 나 유리처럼 빛나게 투명하게 그대의 손길이 내 여린 맘을 스쳐 지나갈 때 나는 느끼죠. 고마워요, 사랑해요. 그대를 위해 기도하죠. 이루어주소서. 첫 번째 내 소원은 나 없는 곳에서 아프지 말아요. 언제라도 그대 지켜줄게요. 건강해요 나의 사랑. 오, 내 모든 것 모두 주어도 아쉬운 맘 그대는 알까요? 고마워요, 사랑해요. 그대를 위해 기도하죠. 이루어주소서. 두 번째 내 소원은 우리 힘들어도 속이지 말아요. 혹시라도 우리 어쩔 수 없을 땐 착한 거짓말만 해요. 마지막으로 빌어요. 지금 잡은 두 손 놓지 않을게요. 먼 훗날 우리는 감게 되는 날 꼭 한날 한시 되기를.
그대 그 밤의 작은 불빛 외로움 짙은 차가운 밤 부질없는 욕심에 눈물을 삼킨 날도 많았소. 우리의 사랑이 시작되고 그대 손 마주 잡고 함께한다면 이 세상 어떤 것이라도 음, 견뎌내리라 나 약속하겠소. 언젠가 우리 삶이 힘겨울 때 세월이 지나고 아득한 그 향기가 잊혀져 간대도 사랑해 그대를 사랑해요. 나 그대의 향기가 되리.
언젠가 우리 삶이 힘겨울 때 세월이 지나고 우리 지난 날들이 바래져 간대도 사랑해 그대를 사랑해요. 나 그대의 추억이 되리. 나 그대의 사랑이 되리.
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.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고 제 선물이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요. 제 선물이 마음에 들면 좋겠어요. 할머니 사랑해요.
할머니, 생신 축하드려요. 제가 할머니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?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. 사랑해요.